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한입니다. 아, 오늘은요, 번외로, 이한 메소드 번외로 하나 영상을 제가 급하게 지금 제작을 할 건데요. 어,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의 실용음악이라는 그 말이 들어온 거 사실 뭐 한 십오 년? 예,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십 년, 십오 년? 실용음악학과가 대학교에 지금 개설된 지가 얼마 되질 않아요. 저는 실용음악학과, 어, 경기도에 있는 피대학교에, 어, 실용음악학과에 그때 겸임교수로 있었거든요. 어, 그렇기도 하고 또 뮤지컬 보컬, 이제 제가 또 뮤지컬 배우였기 때문에 뮤, 뮤지컬 보컬로 또 여러 학교에서, 어, 겸임교수 또 강사로서 또 이렇게 학생들을 지도했었어요. 어, 그런데 제가 늘 학생들한테 얘기한 게 있어요. 얘들아, 마이클 잭슨이 실용음악학과 출신이니? 아니면 이문세가 실용음악학과 출신이니? 도대체 실용음악학과 뭐니? 어, 그냥 노래방에서 노래 좀 하다가, 어, 대학교 이제 들어갈 때쯤 돼가서, 아, 나는 실용음악학과 해야지. 경쟁률이 오백 대 일, 육백 대 일? 하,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지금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고요. 보컬, 보컬이라는 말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자, 보컬이라는 게 뭘까요? 보컬. 사람의 목소리로 이루어지는 노래를 보컬이라 그러죠. 그러면 제가 하는, 어, 실용음악 말고, 어, 성악, 성악은 보컬일까요? 아닐까요? 어, 당연히 보컬이죠. 이걸 영어로 클래식 보컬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음, 뮤지컬을, 그러면 뮤지컬은 뭐예요? 뮤지컬에서 하는 노래는 뮤지컬 보컬이죠. 그리고 가수들이 쓰는, 뭐 그게 알앤비가 됐든 아니면 트로트가 됐든 아니면 발라드가 됐든 간에 어떠한 장르든지 대중음악으로 노래를 한다. 그럼 당연히 그냥 보컬이죠. 팝 보컬. 팝 보컬이에요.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누어서, 어, 보컬을 나눌 수가 있, 있을 텐데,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의 실용음악학과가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그 동안에, 그 십몇 년 동안에 엄청나게 지금 많은 그 혼란 속에, 혼돈 속에 지금, 어, 발성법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리고 실제로 학생들이 그걸 또 답습하고 있고, 그거를 또 자기 제자들한테 가르치고 있고요. 지금 이게 정말 심각해요. 문제가 너무 심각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유튜브 지금 영상을 찍고 있죠. 유튜브에 있는 보컬만 쳐도 나오는 영상이 수십, 수백, 수천 개예요. 그런데 그 중에서 팝보컬 하시는 분들, 발성코치, 제가 모든 분들을 다 비하하려는 거 아닙니다. 몇 분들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가성을, 가성을 성대를 살짝 붙여가지고 쓰는 거, 요거를 믹스드 보이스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거는 어, mixed voice는 여성에 많이 해당이 돼요. 특히 우리 뮤지컬 보컬에서는 어, 여성들은 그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passaggio가 되면서 어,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당연히 성구 전환을 해, 해줘야 돼요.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음성학이라든지 지금 팝 보컬 하는 보컬 코치들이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 가성대와 예, 이 성대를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든 그 노래를 고음은 다, 다 낼 수 있다. 너는 무조건 고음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하냐면은 고음을 어, 허, 허, 허 이렇게 그냥 기시금으로 해서 가성대를 건드리면서 어, 야, 고음 되는 거야. 다 되는 거야. 그런데 조금만 여기서 좀 써줘. 어! 이거를 지금 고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팝보컬에는 바리톤도 없고 테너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요? 남성들 같은 경우는, 남성은 카운터 테너가 아닌 이상 모두 다 진성을 써야 됩니다. 마이클 잭슨 쓰는 거 가성 아니에요. 진성이에요. 그리고 고음 잘 내시는 분들 있죠. 가수들 중에서. 예, 저희 뭐 고등학교 선배님이기도 하시고 또 지금 우리나라 최고의 또 그 보컬리스트로 활동하시는 권인하 선배님, 구창모 선배님, 다 우리 고등학교 선배님들이에요. 다 진성이에요. 누가 가성을 써요? 제가 가성 한번 해볼까요? 살다 보면 어때요? 형이라, 노라조의 형이란 노래예요. 살다 보면 이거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되는 거예요? 살다 보면 안 돼요. 저는 그 음을 낼 수 없는 사람이에요. 왜? 나는 바리톤이니까 성대가 남들보다 길어. 두꺼워. 길고. 그렇기 때문에 바리톤 악기인 거예요. 그런데 그 노래를 불렀던 노라조의 그분들은 서, 살다 보면 이거 진성으로 낸다는 말이죠. 그런데 많은 보컬을 가르치는 그 강사 선생님들이 그거를 가성으로 유도를 한단 말이지. 살다 보면 여기서 조금만 어, 어, 앞쪽으로 쓰고 성대 붙이고 살다 보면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예요.
이건 가짜 소리예요. 그러면 그 갭을 어떻게 할 거야? 밑에 소리랑 진성을 내는, 진성을 허, 허 해가지고 허, 형은 이렇게 노래를 하는, 해서 그 맞추라는 거야, 밸런스를. 그럼 나, 나머지는 마이크로 조작하겠다는 건가? 여러분, 그런 보컬리스트는 전 세계 어디도 없어요. 예? 케이팝이 지금 전 세계에 엄청나게 뜨고 있는데 잘 보세요. 노래를 잘해서 뜨나요? 비티에스? 노래를 잘 하죠. 예. 좋은 노래죠. 거기다 메시지를 담고 있으니까. 저는 음악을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 아니라 지금 그 보컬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비티에스들이 진성을 쓰든 가성을 쓰든 아니면 뭐 카운터 테너를 하든 일단 외모, 그 다음에 춤, 퍼포먼스, 메시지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집약돼서 오늘날의 비티에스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보컬리스트들은 팝보컬, 특히 팝보컬은 왜 다 가성을 쓰게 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실용음악가 애들 지도할 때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야, 이거는 어 이렇게 어 진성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고 공명을 이렇게 해야 돼. 어 근데 나중에 스타일을 정하는 건 네가 하는 거야. 스타일은 네 맘대로 해. 그렇지만 기본 복식 호흡은 이렇게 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어, 네 음색은 이런 음색이니까 이런 게 더 맞고 라는 걸 얘기해 줬어요. 그랬더니 내가 성악가이기 때문에 성악적으로 가르친다고 학과장한테 얘기를 했더라고. 그거 아니에요. 성악을 한다고 해서 성악처럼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목소리는 기본적으로 의학적으로 다 똑같아요. 성악하는 사람이나 트로트 하는 사람이나 발라드 하는 사람이나 다 똑같지 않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어떤 스타일로 마지막에 내가 스타일로 낼 것인가가 그거의 장르를 정하는 거죠. 예, 보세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걸 누가 무대에 세워요? 이런 사람 아무도 안 세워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이렇게 샤우팅 하더라도 진성에서 나와서 해야지. 아니 조승우가, 응? 물론 승우는 같이 공연했던 후배긴 하지만, 아니 조승우가 가성을 쓰나요? 홍광호가 가성을 쓰나요? 아무도 가성 안 써요. 누가 가성을 써요?
그냥 정말 답답해서 오늘 번외로 지금 하나 지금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건데, 여러분 정면 승부하세요. 고음, 나는 내가 고음을 낼 수 있는 악기로 태어났어요. 만약에 어, 테너, 테너죠. 그러니까 그 테너로 태어났어요. 그리고 복식호흡이 완벽하게 됐어요. 그리고 비강부터 해가지고 두강까지 정확하게 올렸어요. 그러면요, 진성으로 high C까지 나요. High D까지 나요. 특히 한국 사람들은 성대가 외국 사람이랑 틀려요. 훨씬 더 좋은 질이에요. 다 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왜 그걸 피해가요? 세스릭스, 제가 얘기할게요. 지금 세스릭스를 비난하는 거 아니에요. 어, 세스릭스가 어, 미국의 마이클 잭슨을 레슨했던 선생님이죠. 보컬 선생님이에요. 이분 성악가예요. 예, 제가 조사를 해봤어요. 어, 그리고 어, 저랑 친한 어, 미국의 교수님 계신데, 예, 나이는 비슷하죠, 저랑. 근데 물어봤어요. 야, 세스릭스 아니? 미국 사람들도 몰라요. 예. 그러나 뭐 그런 장르가 있겠지 하고 그냥 인정해버리더라고요. 음, 야, 마이클 잭슨을 레슨했대. 뭐 한번 코칭 받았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세스릭스를 제가 구입해서 영, 그 영상이 아니라 그 씨디, 씨디를 제가 다 들어봤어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세스릭스가 가성 쓰던가요? 가성 아니에요. 성대를 살짝 올려놓고 노노노노노노노노 잘 기억하세요. 세스릭스 하시는 분들 잘 기억하세요. 문 삐꺽 하는 소리 있죠? 이, 이 소리 있죠? 세스릭스가 이 얘기를 해요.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진성으로 성대의 텐션을 딱 놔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고음 난다는 거죠. 바로 본인이 테너일 경우에. 아무나 다 나는 거 아니에요. 세스릭스는 그냥 평범한 성악가 테너였어요. 그런데 자기가 이 팝보컬의 보컬 코치로서의 비전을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시도를 한 거예요. 절대 가성 아닙니다. 가성 쓰는 거 십 년만 써보세요. 나중에 어떻게 되나. 살다 보면 이렇게 될걸요? 제가 계속 지금 놀아줘의 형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어, 그, 음, 워낙 고음이기 때문에 어렵게, 어, 고음 대결할 때 많이 하는데, 또 어떤 영상도 봤어요. 성악가가 부르는 거. 차라리 그게 나아요. 예, 벨칸토로 부르는 게 나아요. 절대 보컬 잘못 가르치면 안 돼요. 한 사람 망가집니다. 한 인생이 망가지고요. 좀 큰일 나요. 여러분, 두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만 얘기할게요. 두성. 두성은요, 보세요. 진성에서 이 성대가 마찰이 되면서 성대가 마찰이 되면서 비강이 울리고 그 울림이 점차적으로 위로 올라가면서 포커싱이 되면서 미 할 때 여러분 울림 생기는 거 파, 파장 쫙 퍼지는 거 보셨어요? 미 이게 두성이에요. 미, 미, 이거는 팔세토 가성이에요. 근데 팔세토도 두성이 첨가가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근데 이 이렇게 하면은 이 이렇게 하면은 지금 방금 울림이 여기서 이쪽으로 떨어졌죠. 이, 이, 러시아, 어? 뭐 이런 이런 그 카운터 테너들이 하는 거 있죠. 이게 두성이에요. 음. 그러니까 카운터 테너 팔세토로도 두성을 낼 수가 있고 진성으로도 두성을 낼 수가 있어요. 분명히 두성의 요소가 두 가지 다 있습니다. 그런데 두 가성에 이 가성에서 쓰는 두성 어, 한계가 있는 거죠. 왜 카운터 테너가 음, 카스트라토보다 힘이 약한지 아세요? 카스트라토가 뭔지 먼저 설명할게요. 카스트라토는 변성기가 되기, 남자가 변성기가 되기 전에 거세를 해서 거세를 해서 어, 호르몬을 더 이상 변성기가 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지금 성인 몸이야. 일, 어, 제가 봤을 때 사진 보니까 뚱뚱하더라고요. 굉장히 뚱뚱했고 마치 그 스모 선수들처럼 어떤 장르에서 인정을 받고 막 지금으로 치면은 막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고 막 그랬던 시대가 있었어요. 왜냐면은 남자의 몸으로 여자의 목소리, 변성기 전에 어린 목소리 그가 유지가 되면서 점차 더 폭발적인 고음이 나는 거야. 진성으로. 가성 안 쓰고. 그랬던 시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윤리적인 문제가 있잖아요. 거세를 한다는 것은. 그래서 어, 누가 그거를 대신했느냐, 그 역할을. 그 왜냐하면 그런 뭐 바하의 작품도 있고 많잖아요. 수많은 작곡가들의 작품 중에 뭐 팔레스트리나도 있고. 어 근데 그 그걸 누가 담당했냐, 현대에서는 바로 카운터 테너들이 담당하는 거예요. 카운터 테너들이 러시아 기오비앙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꽃잎을 보네 꽃빛은. 저는요, 제가 가성을 잘 내기는 하지만 카운터 테너는 아니에요. 왜? 중간중간에 거친 소리가 나요. 꽃빛은 어디에서 와 이런 데가 조절이 안 돼. 이거를 잘 조절하는 사람이 카운터 테너인 거예요. 카운터 테너가 되려면 십 년은 외국에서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여자의 그 어떤 여자, 여성의 목소리에서 정교함 있죠. 그런 것들이 유지가 되면서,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실제로 남성 소리니까 말소리는 저랑 지금 똑같거든요. 그 사람들이. 예, 우리나라의 카운터 테너 몇 명 잘하시는 분들 있죠. 특히 저는 이동규 씨 정말 좋아합니다. 예. 아마 뭐 세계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예. 한번 들어보세요. 어, 동큐 리라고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그게 바로 카운터 테너고, 그게 바로 가성에서 쓰는 두성을 뽑아내는 방법이에요. 예. 그러나 팝보컬에서, 보컬리스트들이 팝보컬에서 살다 보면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이게 여기까지 올라오고 아, 아, 아 이렇게 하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 년만 하면 덜덜덜덜덜 나중에 조절이 안 돼가지고 큰일 나요. 제가 지금 경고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성대의 안전을 위해서 경고합니다. 특히 음성학 하시는 분들, 빈체로를 어떻게 그렇게 부르나요? 빈체로, 빈체 된 거예요? 안 된 거예요. 누가 이렇게 제가 내는데 무대를 세워주겠어요? 절대 가성으로는 안 돼요. 그거를 레슨을 하면 절대 안 되겠죠. 그래서 음성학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성악을 꼭 해보세요. 예. 성악 레파토리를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소리를 연구하세요. 소리에 대해서 진짜 연구하면서 난 이거 아니면 안 돼. 정말 난 이 음성학에서 최고의 권위자가 될 거야. 해야지. 그걸 다 가성으로 가르치고, 그거를 팝보컬 하는 사람들 다, 다 그렇게 음성학 배우라 그러고. 음성학은 음성을 어떻게 쓸 것인가, 건강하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어, 메디컬적으로 그거를 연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다 가성을 가르쳐버리면 어떡해요. 여성 보컬에서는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음, 벨팅 발성, 나는 아, 난 진성만 쓰는 belting이야 하든지, 아니면 믹스드보이스 써가지고 쓱 넘어가서 두성까지. 예, 우리나라 왜 뮤지컬 배우 김소연 씨처럼 이렇게 성악가 출신들이 뮤지컬 배우 할 때 쓰는 그 발성 있죠? 어, 그렇게 쓰든지 아니면 성악을 하든지 딱 그렇게 가는 거예요. 가성은 없어요. 예. 여성 보컬에서도 어, 소프라노들도요, 그거를 가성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걸 어, 가성으로 시작해서 믹스드보이스 해서 그 다음에 공명까지 되고 두성이 울렸다. 그거를 하나의 성악 그 카테고리로 보는 거예요. 그 소프라노, 리릭 소프라노면 리릭 소프라노, 아니면 드라마티카.
레제로면 레제로 이렇게 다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가성으로 하면 안 돼요. 어, 실용보컬 하시는 여러분들, 여러분의 열정 제가 정말 높이 삽니다. 밤새도록 그걸 연구하고 공부하고 또 남의 거 흉내도 내보고 커버도 해보고 정말 굉장히 부지런하고 이분들이 정말 그 열정 높이 삽니다. 절대 현혹되지 마세요. 가성, 내가 지금 가성을 사용해서 내가 고음을 뚫었다? 그거 가성 뚫은 거예요. 아직은 거기까지 안 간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고 오늘 정말, 정말 제가 지금까지 했던 모든 그 강의 중에서 가장 센 얘기를 했는데 가성으로 쓰는 실용보컬 다 bullshit. 안 돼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